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50대, 60대 분들이 은퇴 후에 찾아오는 우울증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50대, 60대의 삶을 보면은 한평생 자식들 뒷바라지만을 위해서 일을 해오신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결국 이렇게 한평생을 다 바쳐서 일을 했는데 은퇴를 하고 나니 은퇴 이후의 삶에 또 우울증까지 찾아오게 되어 힘든 삶을 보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실제 저희 아버지 또한 그런 상황을 겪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울증이 왜 찾아오는지, 그러면 우울증이 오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지켜본 저희 아버지의 삶을 빗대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저희 아버지는 40년, 50년을 계속 농사만 한평생 지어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농사일을 이제 40, 50년 해오시다가 일을 현재는 관두시고 은퇴를 한 상황입니다. 은퇴를 하고 저희 아버지가 다른 게 할 줄 아는 게 없고 취미생활도 하나가 없었고 정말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다 보니 집에서 TV만 보시거나 누구 가족들과 친인척분들만 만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를 매일 보내다 보니까 아버지한테 이제 무기력감과 우울증이 찾아오게 된 거죠. 근데 대부분의 부모님 세대가 저희 부모님처럼 한 직종으로 계속 오랜 시간 일을 해오셨을 테고, 일을 하면서 취미생활이란 걸 사실 갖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대부분 평생 일을 이제 주 7일 정도 계속 일을 해야만 경제적인 활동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됐기 때문에 주 7일이나 혹은 한평생 계속 이러한 삶을 반복해 오셔서 살아오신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가족들과 함께 은퇴를 꼭 준비를 다 같이 해서 저희 부모님들 세대가 은퇴 이후에는 꼭 더 행복한 그런 삶을 보낼 수 있도록 다 같이 돕고 다 같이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은퇴 후 우울증은 왜 오는 걸까요? 은퇴를 하고 나서 우울증이 오는 이유들은 이제 사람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건데요. 대부분의 은퇴 이후에 오는 우울증과 무기력감 이런 것들 공통적인 이유를 제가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경제적인 결핍이에요. 내가 은퇴를 했지만 지금 부모님 상황이 자녀나 아니면은 노부모님, 부모님의 부모님에 대한 경제적인 상황입니다. 혹시 자녀가 독립을 하였더라도 그런 자녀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씩은 다 부모님들이 갖고 계실 거예요. 독립을 안 했더라고 하면은 자녀에 대한 책임감은 당연히 있기 때문에 은퇴가 점점 미뤄지고 은퇴를 하고 나서도 그런 불안감이 또 계속 있을 거고요.
그리고 노부모님에 대한 부양, 부양에 관련된 비용으로부터 오는 불안감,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우울증이나 이런 불안감으로 인해서 부모님의 우울증이 찾아올 수 있는 첫 번째 요인이고요. 두 번째는 취미도 없고 아무런 사회적 활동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는 삶입니다. 계속 한평생 목적을 갖고 자녀를 위해서 일을 해왔다가 이제 아무런 목적이 없이 은퇴를 하고 나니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 놓이게 됩니다. 취미도 없고 일도 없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이런 목적 의식이 없다 보니까 내가 왜 살아야지 나의 필요성을 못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되게 좀 더 자존감이 낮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울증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사회적 낙오감인데요. 이 부분은 코로나로 인해서 좀 더 심각해진 이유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사람들과의 대인관계도 많이 축소가 된 상황이고 모임 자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줄어든 상황인데, 젊은 세대들만 봐도 이런 모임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든 상황인데도 부모님들은 이런 건강에 대한 우려 때문에 더 모임이 축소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나는 횟수가 줄어들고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줄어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이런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놓이게 된 거죠. 이런 모임이 축소되면서 부모님들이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줄어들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낙오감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을 빗대어 설명드리자면은, 저희 부모님은 시골에 살기 때문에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사실 많지는 않았어요. 동네 이웃 주민들이라던가 아니면 계모임, 대부분의 이런 모임들이 전부라고 저는 생각을 할 것 같은데요. 근데 이런 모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축소가 되다 보니까 실제로 말을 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되게 많이 줄어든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이제 말을 안 하게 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속으로 생각만 많아지게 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회적으로나 아니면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생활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본인이 이제 사회적 낙오감을 느끼게 되면서 우울증으로 결국엔 이어지게 되더라고요. 제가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부분을 부모님이 인지를 하고 준비를 하면 좋지만 실제 그 나이가 돼서 이런 부분을 인지를 못하고 본인이 직접 맞닥뜨리게 되는 상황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가족들, 그리고 주변에서 이러한 상황을 알고 준비를 하고 은퇴 이후에는 꼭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